몸에 힘을 뺀 다음 부드럽게 숨을 가득 들어 마시고, 숨을 가득 들어 마신 후에 자루에 공기를 가득 채운 후 30초간 후 숨을 내뱉으며 다시 숨을 들어 마신다. 힘껏 다 들어 마신 후 다시 숨을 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내뱉는다. 다시 숨을 쭉 들어 마시고 후 다 내뱉습니다. 10시 마무리. 또 일장과 같이 몸에 힘을 뺀 다음 후 부드럽게 숨을 들어 마신 후 30초 정도, 하나 둘 30초를 쉰 다음 정도, 다음에 활을 쏘듯이, 활의 실을 당기듯이, 지금 상태에는 숨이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. 후 내뱉으면서 다 내뱉으면서 반대로 숨을 들어 마시면서 당기며 숨을 들어 마시면서 스톱, 후 숨을 내뱉고 자연스럽게 2장 3장 또 숨을 들어 마시고 30초 정도 부드럽게 숨을 담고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오른손 등을 봐야 됩니다. 30초간 숨을 담고 있고 뒷팔은 뒤로 바짝 제켜야 됩니다. 또 반대로 땅을 가득 밀고 치올리면서 손등을 봅니다. 네. 뒤꿈치는 붙이고요. 예, 힘 다 내뱉고 숨을 내뱉고, 네, 좋습니다. 4장. 이때 숨을 내쉬면서 이 상태에서 우측 발꿈치를 봅니다. 앞꿈치를. 네.
숨을 들어 마시고 후, 후 내쉬며 들어 마시면서 예, 왼쪽 발끝, 엄지 발끝을 봅니다. 30초 정도. 예, 바로 뒤로 툭, 툭, 후, 후. 숨을 가득 내뱉고 숨을 한번, 두 번 들어 마시고 정지한 상태에서 숨을 들어 마십니다. 들어 마시고 뒤로 제끼고 숨을 참고 30초 정도. 지금 숨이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. 후, 부드럽게. 이것도 가볍게 부드럽게 숨을 가득 채운 상태입니다. 30초 정도. 왼쪽 뒤꿈치를 봐야 됩니다. 지금의 숨을 채우고 있습니다. 3초 정도 빼고, 예, 오른쪽 발 뒤꿈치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숨이 차 있는 상태입니다. 가득 채운 상태입니다. 예, 후 풀고, 예. 30초 정도 담고 있습니다. 아, 들어 마시고 내쉬고 내뱉고 들어 마시고 후 들어 마시며 쭉 펴고 숨을 내쉬고 들어 마시면서 쭉 내피고 숨을 들어 마시며 푹 내쉬면서 예.
예. 아이고. 자, 요거 털기입니다. 털기. 힘을 다 뺀 다음에 뒤꿈치만 살짝 들어서 가볍게 설설 털어서 숨을 들어 마십니다. 가득 채우고 후 내쉬고 숨을 들어 마십니다. 가득 30초 정도. 하나, 둘, 30초.